오늘 이 자리까지 오면서 활동한 경과 보고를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경과 보고는 본 연구원의 안종복 수석부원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김해남명정신문화연구원 창립경과보고를 간략하게 드리겠습니다. 2014년 8월에 남명정신문화회 1차 모임이 있었습니다. 2014년 11월에 남명정신문화회를 발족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 1월에 김해남명문화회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김해남명문화회 명칭을 변경했습니다. 2015년 2월에 제1차 남명학술 발표회를 가졌고요. 2015년 6월 제2차 남명학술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6년 2월에 제3차 남명학술 발표 개최를 했고요. 2016년 12월에 제4차 남명학술 발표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2017년 1월에 김해남명정신문화연구회 임의단체를 설립신고했습니다. 2017년 10월에 제1회 남명시와 음악이 있는 가을 음악회를 개최하였고요. 동년 12월에 김해남명정신문화연구원 설립을 위한 1차 모임이 있었습니다. 올 2018년 3월에 본 연구원 설립을 확정했습니다. 2018년 5월 김해남명정신문화연구원 설립 발기인 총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초대 이사장으로 범윤선님이 선출되시고 초대 원장으로 남명학 제1호 박사인 한상규 박사님을 선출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6월 20일 오늘 여러 내외분을 모시고 창립총회 기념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